네, 안녕하세요. BJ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들하고 같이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친구분들 들어와 주세요. 아, 이거 아니다.
안 뜹니다.
죄송합니다.
안 뜹니다. 안 뜹니다.
죄송합니다. 이쯤에 있었는데.
계속 튕깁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아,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들어왔는데요.
나가주세요. 잠시만 나가주세요.
나가겠습니다.
아, 왜 자꾸 죄송해지지?
괜찮아요. 저희가 뭐.
네, 이것도 아닙니다.
맞아요.
제가 들어오시라 하면 들어오세요. 이거예요. 들어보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갔는데 어느 배를 타야 하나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때리지 마세요, 이 사람.
안녕하세요, BJ몬스터님. 오랜만에 뵙네요.
저는 그분하고 멀티한 적도 없어요.
근데 있거든요.
자,
저도 좀 가도록 갑시다.
한 명은 빨간 배에 들어.
맞아요.
죄송합니다.
민혁이 뒤로 달린 것 같아.
팀전이에요, 팀전.
권민혁 뒤로 달린 것 같아요.
네, 폭탄
전,
BJ몬스터님 같이 가세요 좀.
두 개 챙기세요. 두 개.
저도요. 없어요.
두 개 챙겼나요?
네.
아니요.
아, 누구야?
아, 죄송합니다. TNT 두 개요.
네, 이쪽에다 폭탄을 설치하면 됩니다.
빠져. <laughs>
빠지는 거 조심하시고요.
부지고 들어가도 됩니까?
안
안 돼요.
<laughs>
됩니다.
다른 게 있는데
미스터 징기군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뭐죠?
여기에 그게 폭탄이 또 들어있네요.
진짜요?
네.
여기 3세트 좀 챙기죠?
그럴까?
좋습니다.
4세트씩, 4세트씩.
네, 폭발합니다.
전 어디?
우와.
네, 갑니다.
제 팀이요.
왜 죽습니까?
몰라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 왔습니다.
재원이가 먹지 마세요.
기다려보세요.
네. 전 TNT가 아예 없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아,
아씨.
제가 갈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여기 옥상에도 큰 상자에 이게 또 있네요.
옥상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거기 사다리 올라오면 여기 있어요.
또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안녕하십니까. 여기에 해적인데요.
저 그게 없는데 좀, 저 TNT가 없습니다.
제 TNT 어디 갔죠?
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챙겨요.
몇 개요?
이렇게.
네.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오면 여기에 이게 폭탄이 하나 더 있네요.
오.
폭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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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여기.
아, 주민님.
그럼 폭탄은 5세트.
다섯
주민은 죽이지 마세요.
저, 다섯만요. 전 지금 두 개거든요, 딱.
아, 그럼 위에 가서 가져가세요.
어디요?
네, 양띵님 사탕 한 개. 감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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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지금 빠질,
어디요? 아, 갑니다. BJ몬스터님 어디 계세요?
여기.
여기
BJ, 아, BJ몬스터님 응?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가져가도 됩니까?
조심하세요.
아니야. <laughs> 아니, 그래서 그런 거잖아.
나 때렸지.
야, 재원이 니도 봤지?
내가 써.
지금 누가 때렸어?
니가 2대 때렸으니까 나도 두 대 때렸.
근데 그전에 얘가 때린 거 맞았어.
아니, 오, 진짜.
피해갔다 그랬어.
야, 재원이 니도.
근데 방송 찍잖아.
이건 진짜 TNT.
네, 조심하시라고 했잖아요.
체력 두 칸입니다. 그냥 죽여주세요.
네, 오, 조심! 조심!
나 익사할래. <laughs> 아, 한 칸.
조심하세요.
이거 뭐야, 이건 누가 했어?
아, 저 좀 더요.
빵야!
저 좀 더요. 저 좀 더 때려주세요.
오!
김신군! 절 때려주셈! 고맙습니다. 이런 기적이!
이런 기적은. <laughs>
나도 익산에 해지지 않네.
없어. 아, 나 레드로 갔어, 왜?
레드로 가도 돼.
맞아.
나 레드로 가볼래, 이제.
잠깐만.
난 계속 볼래.
아이고.
레드에는 뭐가 있습니까?
그냥니까?
라이터.
라이터가 있습니까?
라이터?
그쪽으로 가는 길도 있습니까?
BJ 몬스터님은 뚫고 가네요. 헉, 좀비가 있습니다.
당연하죠.
난이도를 쉬움으로 낮춰주세요.
좀비가 순간이동했습니다.
저도 그거 빨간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TNT가 없는데요? TNT가 없는데. 아니, 라이터가 없는데요, BJ 몬스터님.
그럼 뭐가
그죠? 그건.
2층에 가보겠습니다.
몬스터님.
먼저 가지 마시고요.
저요? 계세요.
조심하세요. 으흑.
조심해야겠네요. BJ 몬스터님.
여기도 TNT가 있네요.
어디 계세요? 아, BJ 몬스터님.
엘리베이터. 아,
에, 살려줘, 예. 나왔다. 나왔다, 온다. 온다. 나왔다.
그래, 나 산다. 나는 무적이다.
BJ 몬스터님.
헐.
때려주고 싶어요.
저기요. 이거 뭐예요?
뭐? 어디 계세요? 저 중간이요?
아니, 이게 TNT를 갑자기 폭파돼.
폭파요?
네, 근데 갑자기 폭파돼가.
어디 계세요, 근데? 아, 그쪽이세요? 좀 나왔는데.
네, 와 계셨네요.
BJ 몬스터님. 됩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주민을 누가 건드렸어요?
여기군요.
저는 하겠습니다.
근데 거기 한 칸 아니에요? BJ 몬스터님? 저 한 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짝복.
BJ 몬스터님 2층입니까?
자, 물이 빠집니다. 곧. 어? 너 이놈의 새끼. 누가 탈출하래?
응?
전 인벤토리가 한 개도
누가 탈출?
있어요, BJ 몬스터님.
이놈의 새끼.
저기 밑에, 밑에, 밑에.
아, 몬스터님 나왔어요?
네. 몬스터님 나가셨는데?
BJ 몬스터님.
그러면 여기는 뭐 하려고 이렇게 된 거지?
잠시만 딴 거 해주시겠어요?
저 나왔습니다. 저 나왔습니다.
저 이거 그거 해주세요.
왜, 여기 나간 거 아닙니까?
그거.
네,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나가시나요? 자, 감사해요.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욕하면 신고해버릴 겁니다.